안녕하세요, 시래기입니다.
너의 개화기가 우리의 개화기를 같다.
오늘은 제가 한번 Terraria에서 이 오염 열쇠틀과 잠깐만, 잠깐만.
너의 개화기가 우리의 개화기를 같다.
자, Terraria에서 이 오염 열쇠틀과 이 데모나이트 광석, 그래서 돈 노가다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육백사. 어? 어?
그리고 밤의 영혼이 지금 제가 삼십사 개죠.
진세원이 왔다, 씨발.
지금 이만큼 모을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밤의 영혼, 밤의 영혼 플러스 오, 그 오염 열쇠증, 그러니까 corruption mold를 얻는 방법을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릴 겁니다.
미안하지.
그러니까 어, 예, 간단해요. 자, 간단합니다. 겁나 간단해요.
사회병 사회병 극혐.
자, 여러분, 그러니까 어, 이거, 이거 만드세요.
사회병 극혐. 사회병 극혐.
여기에서 이거 두 개 합치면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사회병 극혐.
네, 이걸 <coughs> 에라이. 자, 이걸로 이렇게 잡다 보면은 당신은 어느새 부자가 돼 있고 모든 것이 다 있고 나의 눈을 바라봐 넌 부자가. 응? 야, 어디가 미친놈아.
널 고자로 잔인하잖아.
어, 수상한 사과도 나왔네요.
잔인하잖아.
앞으로는 지렁이를 데리고 다녀야겠어.
잔인하잖아. 너를 고자로 만들겠어.
안돼. 아, 밤의 영혼. 이런 식으로 한 개, 한 마리당 한 세 개에서 두 개쯤 내려옵니다.
한 거라. 어.
가끔씩 안 나올 때도 있지만 말이죠.
야야야야, 시래기, 시래기.
어?
불편한 거라고 무서워서.
얻기 겁나 힘들어. 그, 드라이어드한테 블러드문 때 사거나,
드라이어드요?
네.
그 새끼 없는데?
그러면은, 그, 오염지역 가가지고, 버섯 있잖아, 버섯.
어.
버섯을, 어, 한 여섯 개만 캐가지고, 연금술 탁자를 만들어서 해.
아, 그러는 거였어?
음.
나 그거 버섯, 오염된 버섯.
어.
나 그거 다 버렸는데.
열심히 모으렴.
삼십 몇 개가 있었거든? 설명 좀 볼게. 아,
밤의 영혼. 어, 밤의 영혼을 엄청 많이 얻기 위해서 저도 엄청 많이 노가다를 하지 않았어요.
진세원이 올 줄은 몰랐다.
인정. 자, 그럼 다시 한번.
근데 이유진 이 새끼는 언제 오냐?
야, 아마 연금술 탁자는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만드는 거야. 이거 보이지? 요렇게 작업대에다가, 작업대에다가 물병.
니맵, 니맵에서 쓸게요. 니맵 좀,
꺼져.
니맵 좀 빌릴게요.
꺼져.
음.
응. 스켈레트론이 생각보다 약해졌다.
생각보다니 많이
컴퓨터 가봐. 스켈레트론 잡다가 뒤질 뻔했어.
우리 몇 번 뒤졌어, 초반에.
나 스켈레트론한테 안 죽었어, 근데. 하하하하.
너 옛날에 많이 죽었어. 왜 그래? 왜 너의 기억, 너의 기억력을 왜 그따구냐?
몰라. 어, 이모띠. 자, 그럼 오늘은 이 정도만 노가다 하도록 하겠습니다.